봅니다. 어, 오늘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로 삼십팔 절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 그래서 긍휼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셨다. 아, 두로와 시돈 지방을 떠나셔서 갈릴리 호숫가로 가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도로 살짝, 네, 저번 주보다 글씨 폰트 많이 키웠습니다. 네. <laughs> 두로와 시돈, 두로에서 시돈 쪽으로 올라갔다가 아마, 아마도 산지를 거쳐서 갈릴리 호수 북쪽으로 오신 걸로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삼십 절에 보면은 큰 무리가 이렇게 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큰 무리는 그럼 도대체 누굴까? 많은 해석가들은 이방인들로 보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들이 그것을 많이 증명해 주는 것 같아요. 마가복음에 보면은 데가볼리 지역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그러니까 오늘 우리 본문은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마가복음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 데가볼리란 지역은 데카, 아, 헬라어로 열이란 뜻이고요. 볼리는 우리가 아는 폴리스, 어, 그 폴리스, 헬라어 폴리스 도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열 도시인데 헬라어 쓰는 좀 개방된, 어, 북쪽, 북동쪽에 주로 위치한 도, 도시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도 이방 지역인데 그 아래쪽까지 가신 것 같지는 않고요. 두로와 시돈에서 북쪽을 거쳐서 갈릴리 호숫가로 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큰 무리가 모였습니다. 왜 모였을까? 이들은 지금 뭔가에 대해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 말씀 그리고 기적의 현장을 듣고 들으면서 믿음이 전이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모인 사람들이 보니까 다리 저는 사람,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주로 보여요. 어, 네, 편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마침 이번 주에 이 말씀을 <laughs> 딱 아침에 어, 이번 주 설교가 이거지 하고 보고, 그리고 나서 어, 점, 점심때쯤에 고속터미널을 갈 일이 있었습니다. 거기 이제 백일호 선교사님, 백일호 목사님이 어, 네, 다음 주일, 그 다음 주일에 교회에서 투표가 있습니다. 어, 이제 어떻게 할지 아직 그 교회에서는 지금 광고를 안 했는데 제가 이렇게 뭐 설마 누가 듣겠어요? 예. 어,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둘이서 뭐 밥도 따로 뭐 친한 사이니까 뭐 안 그러면은 뭐 커피숍을 가든지 할 텐데 그냥 대합실에 거기 이제 버스 타는데 옆에서 앉아서 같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두런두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조금 빨리 도착을 했습니다. 가가지고 딱 앉아가지고 그래도 막 비좁진 않으니까, 지금 예수님 모인 데는 비좁았을 텐데 제가 속으로 음, 그래도 여긴 의자도 있네, 앉을 수 있네 그러면서 앉아 있는데 그날따라 좀 그런 거예요. 옆에는 이제 외국인 노동자 아저, 아저씨들이 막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막 여럿이서 있는데 제가 못 알아듣는 말로 막 자기들끼리 뭐라고 뭐라고 하고 있으니까 음, 좀 편치 않은 느낌이에요. 예, 솔직하게 예, 이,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거기에 또 어떤 여자분은 약간 이상한 옷차림으로 이상한 표정으로 제 앞에서 계속 이쪽으로 휙 갔더니 저쪽으로 휙 갔다가, 그래서 저분은 왜 저러지? 시선을 끄는데 계속 그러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어, 불편하다. <laughs> 그러고 있는데 뒤쪽에서 갑자기 뭔가 막 소리 지르고 뭐, 뭐 땅에다가 내려 하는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싸우는 소리가 나니까 결국은 가드가 출동을 해갖고 두 명이서 한 사람 여자분 분리해갖고 의자에 앉혀놓으시고 여기서 지금 나가셔야 됩니다. 막 그, 그 막 단호하게, 예, 막 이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앉아 있으면서 야, 지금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서울 고속터미널에서 있는 일이 이런데 예수님 시대 때 거기에 지금 이상한 좀 불편한 분들이 모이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어땠을까? 그러니까 저도 어려서부터 이제 봉사 다니던 데도 생각하니까 그러면 이상하게 꼭, 꼭 이상한 냄새가 꼭 나요. 예, 편치 않아. 냄새도 불편해. 사람들 소리도 어디서 이상한 소리 꼭 나죠. 그리고 눈 들어보면 꼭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굉장히 불편한 네. 우리가 노골적으로 불편하다고 말은 못하지만 분명히 편하지는 않은 자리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들이 다 꾸역꾸역 모여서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계시니까. 자기들이 믿음의 대상, 그리고 말씀을 주시고 그 가운데 기적을 일으키는 예수님이 계시니까 이 사람들도 다 거기에 무리가 모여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실 그렇게 편한 곳이 아닙니다. 예, 교회도 보면 눈에 거슬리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너그러운 편이긴 하지만 옷을 왜 저렇게 입고 왔냐? 저 사람은 예배 때 자세가 어떠냐? 저 집은 저게 뭐 하는 짓이냐? 이런 거 당연히 있습니다. 게다가 교회에 조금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꼭 신체적인 장애가 아니라 여러 가지로 조금 나랑 많이 다른 분들이 있으면은 여러 가지로 힘든 일이 생기는 것이 교회입니다. 게다가 더 무서운 것은 어, 저분 참 괜찮네, 이 교회 참 세련됐네 했는데 그 속이 썩은 것을 볼 때는 정말 끔찍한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렇게 웃으면서 속으로는 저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야? 저 사람의 그 밑바닥은 뭐였지? 아주 불편한, 있기 싫은 그런 경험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만약 진짜 예수님이 계시고, 그리고 만약에 불편한 사람들이긴 하지만 우리가 다 같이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다면, 예수님을 고대하고 소망하고 바라고 있다면 그곳은 잔치의 자리, 있고 싶은 자리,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도 꼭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서로를 조금 더 돌볼 수 있고 이런 긍휼의 마음까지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도대체 여기 온 출발점이 뭔가요? 바로 지난주 말씀의 그 여인인 거예요. 믿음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한테 좀 말 못할 취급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짐짓 일부러 더 강하게 말씀하셔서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돌아서는 거, 이방인들이 구원 얻는 게 얼마나 복잡하고 힘든 일인지를 예수님께서 이 여인한테 아주 그냥 대놓고 더 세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여인의 귀는 얼마나 야들야들한지 예, 찰떡같이 알아듣고 거기에 믿음의 표현을 그렇게 고귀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기적이 그때 즉시로 일어난 거예요.
믿음이 사람들을 움직입니다. 믿음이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중에 보면 장정들만 사천 명 정도가 지금 모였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놀란 사람들이 사실 있는 것입니다. 뭔가에 지금 어? 하고 이럴 수가 하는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떤 일인가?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겼습니다. 어, 어떻게 저런 눈이 있을 수, 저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까? 어, 영광을 돌립니다. 어, 찬양 정말 잘하면은 좋겠는데 에, 노래도 잘 못하고 박자도 자꾸 틀리고 새 노래는 더욱 모르겠고 게다가 며칠 전에 작곡한 곡은 도저히 못 따라가겠고 어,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옆 사람이 아유 좀, 좀 조용히 좀 해. 그래도 나는 막 마음이 불타는 거예요. 이게 어, 이 기, 기적의 기쁨입니다. 무리가 그렇게 놀랍게 여겨서 여기 어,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표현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이렇게 표현이 있어요. 왜 그랬을까? 이방인들이니까. 우리 하나님이 아니고요. 자기들은 지금 원래 이방의 자식들이었는데 이방인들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 것을 보고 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놀랍구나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니까 여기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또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사흘이래요. 어떤 이 기적의 기쁨, 충격이 너무 세니까 이 사흘 간 것입니다. 네. 어, 설교를 듣는데 사흘 동안 들을 수 있는 충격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해주셨어요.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유를 여기서 딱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것이 긍휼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내 의, 내가 뭘 잘해서 아니면 내가 뭔가 초대권을 구해서 가는 게 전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긍휼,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이것을 시편이 많이 다뤄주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 기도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어, 여기서 이제 처음 느헤미야 일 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딱 선포할 때부터 긍휼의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말로 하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느헤미야 그, 그 어려운 상황에서 계속 긍휼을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무리들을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는데 이 사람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어, 자기들은 괜찮다고 여기는 상황이에요. 기적을 보고. 그러니까 사흘을 어, 자기 동네도 아니고 막 쫓아온 거예요. 자기들은 지쳤는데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 저 사람 막 걷는 거 보니까 이제는 뭐 괜찮아. 이거는 내 평생에 다시 놓칠 수 없는 시간이에요. 어쩌면은 비상식을 좀 챙긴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막 예수님 따라잡으려고 급한데 빨리빨리 챙겨 해가지고 뭐 마른 거 뭐라도 갖고 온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것도 다 떨어지고 어 지금은 쫄쫄 굶고 있는 상황인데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또 우리 상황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는 예수님 따라다니느라고 괜찮다고 하는데 우리는 세상에서 치여가지고 세상 따라가다 보니까 괜찮은 줄 압니다. 바빠서 괜찮고요. 또 너무 힘들어서 다른 거 돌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어, 또 어떤 일, 좋은 일 있으면은 그것 때문에 좋아가지고 또 괜찮아요. 이래서 괜찮고 저래서 괜찮고 사실은 지금 사흘을 굶은 상황입니다. 내게는 양식이 딱 필요한 그런 상황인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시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게다가 제자들도 별로 이 사람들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십사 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는데요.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제자들은 이렇게 그때 왜? 유대인들이니까. 자기 친척이거든요.
게다가 갈릴리 지역 어부들이잖아요. 동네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누구 아저씨 저기 저기 배고프겠는데? 이랬는데 이방인들한테는 제자들이 별로 신경 안 쓰고 있어요. 이랬을 수 있습니다. 아니, 남의 동네까지 지들이 쫓아서 왔지 뭘 신경 안 써요. 아니 말이지, 자기들이 어, 여기까지 왔으면 알아서 할 거지. 뭐, 뭐 이거 이방인들은 같이 밥 먹어도 부정한데 뭐 이러, 이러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냉대 가운데 있고 어, 나는 나 자신을 잘 모르고 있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시작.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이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아멘. 제자들은 여기서 지금 상황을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불가능의 얘기를 하는 거죠. 현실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사실 어려움을 계속 붙잡고 부딪히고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 내가 마음에 바라는 일, 같이 기도 제목하고 이 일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인생이 편해지느냐? 아니요. 어려움은 더 커지면 커졌지 적어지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대하는 우리가 더 커지면 어려움이 작게 보일 뿐이지 어려움이 없어지는 것 아닙니다. 게다가 인생의 결국은 죽음입니다. 아무리 괜찮아 보여도 결국은 죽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또 긍휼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브레이크가 걸리는, 장벽이 걸리는, 게다가 그 장벽이 크면 클수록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의 긍휼은 드러나지 않아요. 어려움이 없을 때는 하나님의 긍휼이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불가능한 순간, 예를 들면 죽음의 순간, 그리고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순간 하나님의 긍휼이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모두가 막혀있는 그때 가능성을 찾기 시작하셨습니다. 어, 가진 게 무언가? 무엇을 그래도 지금 쥐고 있는가? 무엇 가지고 스타트를 할 것인가? 무엇이 마중물이 될 것인가? 소망 그리고 미래를 향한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아멘.
어, 여기 이제 하늘의 식탁 교제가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기적의 순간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을 찬찬히 봐보세요. 그러면 이게 막 지금 뭐 막 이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뭐 할렐루야라든지 이럴 수가라든지 놀랍게도 이, 보라 뭐 성경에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어, 그냥 식탁 교제, 당연한 느낌, 별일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어, 저는 긍휼이 바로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긍휼은 제일 크게 드러날 때 우리가 소리 지르고 놀라는 순간이 아니고요. 긍휼은 바로 그 일상이 나눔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별일 아닌 거예요. 생각해보면 완전히 놀라운 일인데 어, 돌이켜보니까 사천 명이? 어, 그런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어, 그냥 기도하시고 같이 밥 나눠 먹었어. 별일 없었어. 일상이 채워지는, 일상이 나눠지는, 하나님의 축복인 일상이 회복되는 그 순간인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는 것이 우리 가정들이 이렇게 일상의 행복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막 큰 기적, 아니 사실 이게 제일 큰 기적 같아요. 네. 같이 모여서 같이 밥 먹을 수 있고, 그냥, 그냥 투덕투덕 해줄 수 있고, 같이 뭔가 챙겨줄 수 있고, 좋은 얘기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서로를 향해서 그 말이 독이 있고 날이 선 것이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하는 일상이 있는 이런 축복이, 이런 축복의 기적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기 광야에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일곱 광주리라고 나옵니다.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장정들이 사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여기 일곱 광주리는 이방인들이 주로 쓰는 뚜껑이 달린 커다란 광주리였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다메섹성을 탈출할 때 바구니 타고 내려온다는 본문이 기억나실 거예요. 그게 바로 요거, 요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갈 정도로 큰 바구니 일곱 개가 <laughs> 풍성함으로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있는 곳이 풍성합니다. 뭐 많이 번 곳이 풍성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긍휼이 있는 곳이 풍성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사람의 마음을 적시면 그 사람의 긍휼이 생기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그 긍휼이 품어지기 시작하고 그게 나눠지면 그곳이 바로 풍성한 곳이 됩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이해타산적이에요. 니들이 했으니 니들이 책임져라. 긍휼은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 먹을 수 있고 억울할 때도 있고 내가 할 때는 아무도 안 도와주더니 할 수 있지만 긍휼은 그런 거 아닙니다. 도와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긍휼은 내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쥐어짜서 내가 쥐어짜고 뭐, 뭐 이게 긍휼이 아니고요. 하나님, 참 긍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이시켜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은 참 어려움의 순간에 일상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긍휼이 드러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 긍휼 붙잡고 하루하루 걸어가는 사람은 날마다 긍휼이 풍성한 삶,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삶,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도 긍휼의 기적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도 이 긍휼을 꼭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게 긍휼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있는 여러 지금 문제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많은 이들이 어렵게 지금 나왔어요. 사흘 길을 쫓아 나왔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문제들, 내가 잊고 있는 일들, 이미 포기한 일들, 아니요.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이 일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반드시 이루는 그 일이 되도록 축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이 넘쳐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